울산시의회가 의정비 인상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 년 동안 동결됐기 때문에 이번에 조금이라도 올리겠다는 입장이었는데 당연히 여론이 별로 좋지가 않아서요. 동결도 같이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서하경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울산시의회가 의정비 인상을 공론화하고 있습니다. 공무원 월급 인상률인 이 점 육 퍼센트 또는 전국 광역의회의 평균 인상액을 반영하겠다는 생각입니다. 시의원들은 지난 사 년 동안 공무원 월급은 십이 점 구 퍼센트 인상됐지만 의정비는 동결된 점을 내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울산시의원의 의정비는 오천팔백십사만 원으로 전국에서 네 번째로 높습니다. 울산보다 재정 규모가 큰 부산과 대구, 대전보다 많습니다. 여당 의원 내부에서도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울산시의회 의장은 어려운 지역 경제 사정을 고려해 의정비 동결도 함께 고려하고 있습니다.
울산 경제도 어렵고 시민들의 어떤 생활이 어려운 만큼 시민들의 의사가 충분히 반영되는 과정을 통해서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유한국당 의원들은 의정비 인상에 대한 반대 입장을 분명히 했습니다.
내년 세수도 아마 줄어들 걸로 예상되므로 우리 세비 인상도 동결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시민들의 시선은 더 곱지 않습니다. 지역 경제 위기로 지방세는 감소하고 서민들은 허리띠를 졸라매고 있습니다.
울산의 조선 경기가 또 많이 어려우니까 지금도 이제 회사에서도 퇴직자들도 많고 그런데 이제 그런 이런 부분까지 오른다면 예, 좀 더 막막하고.
동구는 어려운 지역 경제를 고려해 이 년 동안 의정비를 동결하기로 했습니다. 울산시의회는 오는 이십이일 의원총회에서 의정비 인상 여부를 정하며 의정비 심의위원회에서 최종 결정합니다. 부정적인 여론 속에 울산시의회가 의정비 인상을 강행할지 시민들의 시선이 쏠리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하경입니다.